안녕하세요, 원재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또 보는 만큼 느낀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새긴 팔만대장경도 제대로 보면 귀중한 보물이 되지만은 모르고 보면 빨래판에 불과합니다. 내가 아는 잣대로만 세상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것, 온전한 나로 살기 위한 마음가짐입니다. 예전에 수도암에 어떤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세상에는 도무지 존경할 만한 스님이 없다는 겁니다. 제가 좀 가볍게 <laughs> 웃음이 나왔습니다. 제 주변에는 분명히 훌륭하고 정진도 열심히 하시고 출중한 수행자들이 많은데 왜 이분 눈에는 그런 훌륭한 스님들이 안 보일까요? 그분의 어떤 주변에도 분명히 훌륭한 스님이 계실 것인데 이분의 눈에는 그런 스님들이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이분이 언급하신 스님들은 뉴스의 사회면에 나오게 된 스님들이었습니다. 어떤 스님이 음주운전을 했고 또 어떤 스님이 사기를 쳤고 또 어떤 스님이 도박을 했다. 이런 내용들의 뉴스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속으로 이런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게 이미 제 볼 것을 다 정해놓고 저렇게 보는구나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뉴스란 게 특징이 어떤가요? 객관적인 사실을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뉴스의 역할이긴 하지만은 그런 사실 중에서도 특이하고 또한 문제시되고 부정적인 것들을 전하는 경우가 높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찰스 다나라는 언론인 같은 경우에는 개가 사람을 물면 뉴스가 되지 않지만 사람이 개를 물면 오히려 뉴스가 된다는 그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스님이 수행을 열심히 하고 또한 안거를 잘 나고 또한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 이것은 그렇게 큰 뉴스가 되지 못합니다. 출가 수행자로서 이렇게 수행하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뉴스나 사회면에 나오는 사건이나 사례들은 이러한 당연한 일들이 아니라 상식적이지도 않고 또한 문제시 될 법한 상황들만 소개되는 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기에 상식적인 일들을 잘 기억하게 될까요? 아니면 비상식적인 일들을 더 잘 기억하게 될까요? 아무래도 상식적인 일들이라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또한 흘려보내기 때문에 기억하지 못하고 비상식적인 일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에 존경할 만한 스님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뉴스의 사회면이라는 비상식적인 일들을 중심으로 생각하셔서 그런 면이 큽니다. 저는 이보다는 훨씬 많은 스님들께서 상식적인 수준에서 기도와 수행을 열심히 하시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그분의 입장으로 돌아가서 왜 그분 주위에 존경할 만한 스님이 없는지 혹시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는지 제가 그렇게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분께서 없으니까 없죠 라고 이렇게 <laughs> 단언하듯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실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한 존경할 만한 스님이 있는지 없는지를 사실 여부를 별외로 치더라도 그분께서 스스로 그런 스승을 찾으려는 노력 자체를 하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승속을 막론하고 이 세상에 제대로 된 스승이 없다라고 그렇게 단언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사실 그런 스승을 찾으려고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스승이 없다라는 사실을 자기 스스로 이미 결론 지어 놓고 나서 아무런 노력도 안 하고 정진도 게을리하고 법에 대한 믿음도 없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스승이란 그리고 그 가르침이라는 것은 내가 일방적으로 이 자리에서 기다린다고 해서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그 스승을 찾고 가르침을 얻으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화엄경의 선재동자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선지식을 찾아뵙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선재동자가 찾은 선지식 같은 경우에는 도량신도 있었고 또 쥐야신과 같은 신의 지위에 있는 분들도 계셨지만 바라문, 선인, 비구, 비구니 같은 수행자들도 있었고 또 왕, 부자, 현자 등의 사회 지도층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뱃사공, 매춘부 등과 같은 사회적으로 하위 계층에 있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선재동자는 정말로 그러했습니다. 만일 법을 들을 수만 있다면은 그 어떤 신분이나 지위, 성별, 종교도 문제 삼지 않는 그런 순수한 구도 정신을 가졌던 겁니다. 110개의 성을 지나는 구도의 전 과정에서 선재동자 같은 경우에 해탈장자를 만나는데 무려 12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해탈장자가 삼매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 삼매에서 깨어나기를 기다리길 무려 6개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도의 과정에서 매춘부로 묘사되는 바수밀다라는 여인을 만나기도 합니다. 지금의 우리 상식으로서 매춘부에 도대체 무엇을 배울 게 있을까라고 의문하겠지만은 선재동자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구도심으로 이 매춘부를 대했던 겁니다. 선재동자는 이 바수밀다에게 자신은 욕망에 물들지 않으면서 사람들에게 환희삼매를 얻게 해주는 보살행을 배웠습니다. 그건 마치 진흙 속의 연꽃과 같습니다. 자신은 진흙에 물들지 않으면서 사람들에게 진리를 보여준 대보살의 화현이 이 바수밀다였던 겁니다. 선지식과 가르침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그 선지식을 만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발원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법을 듣기 위해서 간절히 노력해야만 합니다. 선재동자는 그렇게 법을 듣기 위한 순수한 발심으로서 53분의 선지식을 찾아가고 또 기다리고 하는 그런 구도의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수보살께서는 그 믿는 마음이 기특하다며 선재동자의 이마를 그렇게 만져주었고, 또 마지막으로 만난 보현보살께서는 10가지의 무너뜨릴 수 없는 지혜의 법문을 들려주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구하지 않는데 어떻게 선지식이 오게 될까요? 법이라면 그 어떤 것도 받아들이겠다는 스스로의 열린 마음이 있어야 하겠고, 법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간절한 믿음을 갖추고 노력할 때야 비로소 선지식이며 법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자신이 선지식을 찾으려고 노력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실상 알고 보면 이분들께서는 자기가 발원해서 선지식을 모시려고 하는 구도의 자세보다는 내 기준에 맞는 선지식들을 골라내려고 하는 그런 심보에 가까운 면모를 보이는 분들도 계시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저렇게 성격이 고약하게 생긴 분이 어떻게 공부가 됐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스님은 자비로운 모습이어야 되는데, 그리고 저렇게 속된 말을 하는 분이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겠어. 걸음걸이도 너무 경박해 보여. 깨우치셨다는 분이 어떻게 화를 내는 거지? 항상 평온한 마음을 가지는 게 도인의 모습인데 말이야. 저 스님 정말 깨달은 거 맞아? 내가 알기로 짜장면 먹는 스님은 깨달은 스님이 아니야. 저 스님은 공부 안 했어. 스님은 무소유가 기본인데 중고차도 아니고 저렇게 고급차를 타고 다니니 절대로 공부한 스님 아니야. 이런 식으로 단정 짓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분별하고 골라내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본인의 기준에 부합되는 선지식은 단 한 명도 남아나지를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분께서는 이 세상에 과연 선지식이 있을까라고 의문하고 또한 선지식이 없다고 단정짓는 겁니다. 그런데 선지식은 어떻게 나타나는 줄 아십니까? 자신의 안목에 맞게끔 나타납니다. 만일 내가 형편없는 범부의 마음이라면은 형편없는 수행자들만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고, 그나마 공부를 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은 그런 선지식들이 결국 내 앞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인연법이라는 것은 이리도 냉철합니다. 자신의 수준에 맞는 선지식이 그렇게 나타나는 법입니다. 그렇기에 내 주변에 공부하는 스님이 정말 없다는 생각이 든다면은 그것은 자신이 공부를 안 하기 때문이라고 보아야지 옳습니다. 내가 공부하려고 그렇게 무던히도 애를 쓴다면은 그렇게 제대로 공부하는 선지식이 인연에 맞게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선지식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성철 스님이라든지 티벳의 어떤 달라이라마 존자와 같은 분들처럼 어떤 유명한 영적 지도자라든지 어떤 큰 스님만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주변에 내가 가까이 왕래할 수 있고 또한 서스럼 없이 공부에 대해서 질문할 수도 있고 또 배움을 얻을 수도 있으며 내가 수행을 잘못할 적에 경책을 해주는 그러한 내 주변에 가까운 분이 실제 선지식인 겁니다. 수행이 보편화되고 있는 지금의 추세에 있어서 반드시 스님만이 선지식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 공부에는 승속이 없습니다. 제가 법사님들 중에서도 분명히 안목이 좋고 역량이 뛰어난 선지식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좀 더 과감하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선재동자의 구도 과정처럼 불교인이 아니어도 되고 또한 불교를 몰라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지식을 모시고 배우려는 마음을 먹기만 한다면은 그 모든 곳에서 선지식이 여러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선재동자처럼 상대방의 위치나 상황, 어떤 조건 등에 대한 평가는 일단은 접어두고 공부나 수행에 있어서 그렇게 나아간 게 있어 보이고 또한 내가 배울 것이 있다면은 주저 말고 가르침을 얻고 배워야 합니다. 이게 공부인의 자세입니다. 선지식을 골라내려는 심보를 그렇게 멈추고 선지식에 대한 판단도 일단은 멈추고 철저히 배우겠다는 신념으로서 그렇게 선지식을 대하고 모셔야지만 내 공부가 나아갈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그렇게 발심과 하심으로써 수행을 하게 된다면은 천마 외도를 모셔도 내 공부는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잘났다는 아만으로서 그렇게 공부를 한다면은 설사 부처와 조사가 눈앞에 출세해서 법을 설하더라도 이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단언해서 말씀드립니다. 선지식은 고르는 게 아닙니다. 선지식은 모시는 겁니다. 무엇이든 배우려는 마음과 그 자세가 선지식이 우리 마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실된 마음으로 수행을 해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슬쩍슬쩍 아시게 될 겁니다. 깨달으려는 그 마음, 배우려는 그 마음, 모시려는 그 마음이 사실 알고 보니 내가 항상 가까이 해왔던 선지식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신의 보이지 않는 이 마음도 사실 알고 보면 크나큰 선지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세상이 온갖 인연의 선지식으로 가득 차 있음을 자기 스스로 확인하게 될 겁니다. 이 세상은 수많은 선지식으로 넘쳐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깨달음을 얻고 수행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그런 선지식을 모시겠다는 원력을 먼저 세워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런 선지식이 법이 우리 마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비워두는 게 필요합니다. 비운 마음에서야 비로소 부처도 들어오고 조사도 들어오고 법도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안목이 열리게 된다면은 과연 이 세상은 바뀐 바 하나도 없는 그대로 맑고도 깨끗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내 안목이 바뀌면은 단지 나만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내가 바라보는 사람이며 또한 세상이기에 사람과 세상도 모두 바뀝니다. 그제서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이 좁은 몸이며 생각에 갇혀 살았는지를 말입니다. 갇혀 살 때는 우리는 절대로 모릅니다.
이것을 벗어날 때야 비로소 우리가 그동안 갇혀 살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뿐입니다. 선지식은 없다, 훌륭한 스승이 없다, 이렇게 말하기 전에 나의 신심과 발심을 먼저 돌이켜보아야 하겠습니다. 과연 내가 선지식을 모시려는 의지가 있었는지, 그런 노력이 있었는지를 먼저 돌이켜봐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은 자신이 보고 느끼는 딱 그만큼만, 그렇게 자기 수준으로서만 사람을 판단하고 또한 세상을 평가합니다. 이는 명백한 진리입니다. 만일 내가 보는 사람과 세상이 형편없다면은 그것은 사실 내가 형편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영가 축원의 법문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불심으로 바라보면 온 세상이 불국토요. 범부들의 마음에는 이 불국토가 사바로다. 여러분의 눈에 이 세상이 과연 불국토로 보이는가요? 아니면 온갖 부정이 판치는 사바세계로 보이는가요? 이 세상에 과연 제대로 된 선지식이 하나도 없는가요? 아니면 인연과 경계마다 그 모두가 선지식인가요? 고정된 의미로서의 그 어떤 세상도 없습니다. 자신이 닦은 마음 그릇 따라서 이 세상이 그대로 나타나는 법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단 하나의 단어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체유심조입니다. 우리가 편견이라는 색안경을 벗기 위해서는 내가 색안경을 끼고 있다는 사실부터 알아야 합니다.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견이라는 색안경을 우리가 벗는다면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 적당히 건강하고 적당히 행복합시다. 원지였습니다.